안녕하세요. 마이홈다이어리의 마홈다입니다. 네, 오늘은 내 집 짓기 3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탄을 찍은 지 벌써 한 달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네, 또 한 달 동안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 에피소드로 오늘 한번 그 썰을 한번 풀어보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계가 다 되고요. 이제 인테리어 미팅도 끝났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좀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정을 하고 있냐면, 인테리어 미팅이 끝나면 이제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납부해야 되는, 제가 납부해야 되는 그런 견적서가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비용이 상당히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좀 추가가 많이 돼서 그런 것을 다시 조율을 좀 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현장을 또 나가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제가 설계 도면 나온 그 주차장 앞에 전봇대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전봇대가 있으면 저희 주차를 못해요. 네, 영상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주차장 가로막고 있으니까. 네.
보고 얘기하시죠.
일단 건물을 새로 짓는데 주차장을 가로막는 것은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주차장 앞에 있으면은 우리가 이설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건물을 새로 짓게 될 경우는 공사비 납부하셔야 돼요.
네.
아니 이게 저희가 주차하는데 이거를 저희가 다 납부를 하라는 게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규정상 그렇게 돼 있어요. 시설 건물 같으면은 예를 들어 주차장이 여기다. 건물을 새로 짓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용도가 바뀌잖아요. 주차장이 새로 생기고 그렇게 될 경우는 납부하세요. 지금 다 그렇게 납부하고 있어요.
그 이전 비용이 얼마 정도
이제 어느 쪽으로 옮기냐에 따라 달라요. 저희가 경계 지점이라고 하면은 이 안에서 여기 중간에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국가 거예요?
아니요, 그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국가 게 아니잖아요.
공유지이기 때문에.
공유지도 방해를 하는 거잖아요. 저희 땅을.
그러니까 그게 전이냐 후냐에 따라 틀려요.
반대로 선생님 땅 앞에 그 땅 바로 앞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서 차 주차를 못 하든가 아니면 뭐 이동에 불편이 있다든가 땅 앞에 이제 빈 땅에다가 아니면 건물을 철거하고 다시 뭐 신축을 한다든가 그랬을 때 KT가 만약 국가 거면 좀 전 이해할 수 있는데 여기도
그러니까요.
건물을 짓기 전에 같으면은 다 가능해요. 건물을 짓기 전 같으면은 주차장 앞에 있어서 불편하다. 여기 옮겨드리고 다 해드려요. 건물을 새로 짓는 거는
좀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건물 일단 지어놓은 다음에 다 살면서 이거 불편합니다.
한 10년 후에 지금은 로드뷰로 다 봐버려요.
그러니까 지은 다음에도 바로 안 되고 10년 후에만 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 지나면은 이 건물이 이제 오래 지나다 보니까 이게 신축인지 아닌지를 이제 구분하기 힘들잖아요.
뭐 사례, 법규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말씀하신 게 관례가 그렇다 그러면 저는 이해를 못하고
아니, 관례가 그런 거보다는
이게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이 들어간다, 50만 원이 들어간다 그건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소비자 여기 땅 주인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말씀하시는 게.
지금 공사할 때는 다 뭐 600, 700만 원 정도 다 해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진짜 건축을 하면 10년을 늙는다는 얘기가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막 착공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지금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일단 그 전봇대 이전 비용도 제가 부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인 사도 안에 있는 이제 전봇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부담을 해주는 게 원칙이지만 저희 땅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밖에 있잖아요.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KT 쪽에서는 다 건축주 부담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정확한 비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약 한 200만 원 정도가 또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사실은 정말 저는 진짜 여기까지 지금 화가 여기까지 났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끝까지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네, 일단은 좀 마음을 좀 비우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하면 그러면 지금 이 235만 원 나온 요 금액은 뭐 이렇게 할인이라든지 이렇게 방법이 전혀 없네요.
네. 네. 그쵸. 제가 이제 뭐 설계를 그러니까 최소화해서 해드린 가격이고요.
네.
여기서 이제 더 뺄 수는 없다는 얘기죠. 누가 뭐 이렇게 더 지원해주고 뭐 이런 건 없으시죠, 고객님한테.
아니 여기 한 1m 정도 이렇게 옮기는 건데 이렇게 많이 나올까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어 예.
이거 이 정도면은 제가 설계를 해봤는데요.
네. 네.
많이 나온 편은 아니세요, 고객님. 그 비슷한 조건으로 해가지고 고객님 방문했던 날짜에 비슷한 경우가 한 집이 있었어요.
예. 네. 네네.
거기는 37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아 거기는 좀 많이 옮긴 거 아닌가요?
고객님은 예,
거리를?
아니에요. 거기도 비슷한 경우인데, 그러니까 뭐 케이블 시설이 전주에 많이 부착이 돼 있냐, 옮길 게 많으냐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요, 비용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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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고객님 그 앞에 있는 전주 같은 경우는 광시설이 별로 없다 보니까 금액이 좀 작게 나온 거고요. 광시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전주는 1,000만 원도 넘고 해요. 옮기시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완전 복불복이네요.
예. 그러니까 고객님이 지금 이 금액은요.
예. 예.
평균, 제가 설계해드린 평균치로 따지면은 그냥 그 최소 금액 정도로 알고 계시면 돼요. 보통 200 정도면은.
최소 금액이요.
네.
네.
보통 더 줄이지는 못해요. 전주 한 번 옮기더라도. 이 정도 보통 최저가 한 200 정도 되세요. 예, 시설물 없는 전주는요.
알겠.
지금 제가 한전 홈페이지를 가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어요. 공용 부분에 있는 전봇대가 만약 있다면 이제 주차를 방해하거나 이렇게 그 건물 출입에 방해되는 요소가 있다면 그 비용도 한전에서 부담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Q&A 게시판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근데 KT는 전혀 이제 다른 거죠. 그래서 한전은 그렇게 할지 몰라도 KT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이제 저희 그 담당자 이야기예요. 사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말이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사실 한전은 국가기업이잖아요. 공기업이잖아요. 근데 KT는 사기업이란 말이에요. 사기업도 그 개인 사익을 위한 그런 이제 집단인데, 물론 그 점용 허가를 받아서 거기다 이제 지주를 세웠겠지만, 저희가 이제 설계해서 주차를 못 한다고 하는데 그런 게 어떤 비용이 나온다고 하면 이제 뭐 절반 절반 부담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무조건 건축주가 다 부담해라. 저는 그게 사실은 제 입장에서는 되게 부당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경우가 있다면 한번 좀 체크를 꼼꼼하게 해보시면 좀 어떨까 합니다. 예. 저희 같은 이런 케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좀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좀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네. 저희는 지금 만약에 이렇게 그 이전 설치를 한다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담장을 허물고 이제 저희가 착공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완공이 될 때쯤 이제 또 다시 담장을 새롭게 세우는데, 전문가분이 저한테 조언해 주시기로는 이제 전봇대를 이전하는 그 시기 자체를 담장을 완성한 후에 최대한 담장에 좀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이전 시기를 그렇게 해라. 그리고 전봇대 이전할 때 이제 그 포장 공사도 저희가 어차피 도시가스가 들어오면서 그 같이 그 공사를 하면 비용도 좀 약간은 저렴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전봇대를 무조건 그 처음부터 또 옮기시면 나중에 또 옮겨야 될 수도 있고, 또 옮기는 그 시점에서 앞에 있는 그 옆에 있는 그 건물주분하고 충분히 협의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옆에 있는 건물주분이 이걸 왜 옮겼냐, 왜 자기 땅 쪽에 더 붙었냐, 다시 원위치해라 그러면 KT 입장에서 다시 원위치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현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옮길 때도 충분히 협의를 한 후에 이렇게 옮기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하시라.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설계가 끝나고 이제 인테리어 미팅이 끝나고 이제 견적서가 나오죠. 예, 그 견적서에 나오는 그 금액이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건축비라고 하는 그런 비용인데, 여러분이 처음에 계약할 때랑 내용이 좀 많이 틀린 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크게 보면 어떤 게 어떤 게 좀 나왔었냐면, 이제 옥상 마감하는 그 틀 있잖아요. 그 비안세게 하는 그 주걱 공사라고 합니다. 거기도 이제 500만 원 이상이 나왔고, 1층 필로티 구조로 이제 하는 경우도 그게 정말 적지 않은 돈이 나옵니다. 그래서 2천 몇백만 원의 돈이 나왔고, 또 저희가 이제 설계 방식 자체가 스킵 플로어 방식을 설계를 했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추가 비용, 또 층고가 높여서 또 추가 비용, 그 다음에 또 3층 이상이어서 뭐 비계 뭐 공사하는 뭐 추가 비용, 이런 게 막 처음 견적서에 이제 기본 이런 틀에 있지 않은 내용들이 이제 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건축을 전혀 모르는 이런 초보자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꼭 그거 해야 됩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장 꼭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인데 미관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꼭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견적서가 나오면 이제 바로 인허가 들어가고 저희가 이제 중도금 납부하고 이제 착공에 들어가는 그 단계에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착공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브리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저 같은 이런 케이스에 여러분들 집 앞에 이렇게 전봇대가 주차라든지 뭐 기타 등등 뭐 방해를 한다면 충분히 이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처럼 신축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비용이 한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쪽에서 부담한다는 이런 그 게시판 내용도 있지만 KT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건축주 부담이다 라는 내용이죠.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 만약에 그 담장 자체가 저희 땅에 넘어오지 않았더라면 담장 앞에 이제 전봇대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계속 이제 악순환의 연속인 것 같아요. 사실 착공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렇게 원투 펀치 맞고 이제 정신이 이제 해롱해롱한 상태인데 멋지게 완공까지 한번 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